여기가 1월 10날 정식한 수박이에요. 지금 현재 뒤 분사호수까지 지금 넘어가려고 지금 하죠. 약간 좀 넘어갔는데 지금 19마디, 20마디 정도 돼요. 지금 현재. 지금 현재 담배갑보다 약 4cm 정도가 더 길어요, 마디가요. 그리고 지금 이게 잎을 보면은 아직 잎이 완전히 펴진 것은 아니에요. 지금 현재 지금도 잎이 지금 오가 있는 상태예요. 자, 다음에 저희 걸 보러 가죠. 여기는 저희 집 건데요. 1월 19일 날 정식한 거예요. 지금 마디수는 21마디, 22마디 정도 나갔는데, 지금 보시면은 아까 거기 마디하고 좀 차이점이 좀 있을 거예요. 약 한 2cm 정도가 짧아요, 마디가. 이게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알 수 있을 거예요. 2cm 정도가 짧고, 또 다른 점이 이게 잎을 이렇게 보시면은 잎이 우군 게 하나도 없어요. 잎이. 그리고 또 다른 점이 또 뭐가 있냐면은 잎이 이렇게 좀 서 있어요. 완전히 눕질 않고 잎이 서 있죠. 그리고 현재 그 잎 색깔이 너무나 이쁘고 잎도 지금 많이 커졌습니다. 저번에 본 거하고는 완전히 확연히 다르죠? 이쁘고. 예, 지금 현재 잎이 이렇게 서 있어서 너무나 이뻐요. 이게 눕는 것보다 지금 현재 잎이 서 있는 게 햇빛도 잘 들어가고 병도 덜하면서 그만큼 수박이 그 활력이 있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첫째는 아까 거기는 마디수는 같거나 저희가 한 마디 정도 더 나갔는데 뒤 분사호수까지 가라면은 저희 집은 아직도 멀었어요.
아까하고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만큼 마디가 짧고 대는 거의 같아요. 대 굵기는 거의 같고, 이건 이제 앞으로 2, 3일 정도면은 이제 수정 들어가려고 합니다. 끝술을 보면은 너무 이쁘죠? 지금 이 정도 힘이 있다는 거예요. 그만큼 그 뿌리 작용이 좀 뭐랄까 활발하다는 거죠. 제가 농사 지면서 올해 처음으로 느끼는 건데, 이렇게 끝순이 서면서 이렇게 나가는 것이, 그전에는 좀 누워서 이렇게 갔는데 올해는 좀 서면서 이렇게 가는 편이거든요. 그 다른 것은 비료나 뭐나 그런 것은 영양제나 기존에 똑같이 하고, 지금 현재 한계원 미네랄 그거 여기 동당 두 푸대씩 넣는데, 그 한 푸대에 20kg예요. 그런 게 40kg죠. 그걸 넣은 것 뿐인데 깔이나 이렇게 널널 이렇게 나가는 거 보면은 너무 지금 이쁘게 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아울러 앞으로 이 꽃을 보면은 약간 노란색으로 약간 변했죠. 이거 앞으로 이제 한 2, 3일 정도면은 수정이 가능합니다.